K의 발걸음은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해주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바로 오륙도 스카이워크와 해맞이 공원입니다. 샛노란 유채꽃들이 한가득 피어있어 봄날을 실감나게 해주었습니다. 반대편에는 해운대도 눈에 들어옵니다. 해변의 기암 괴석들이 파도가 일렁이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오르막길을 약 10여 미터 오르면 스카이워크 광장이 나옵니다. 이곳은 예전에 승두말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말의 안장처럼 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인지 전망대는 말발굽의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저 너머 영도가 보입니다. 발 아래 바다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스카이워크의 길이는 그리 길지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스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카이워크를 내려오면 바로 해맞이 공원을 만나게 됩니다.
언덕 높은 곳에 있기는 하지만 경사가 비교적 완만하여 천천히 오르면 숨도 차지 않습니다. 유채꽃들이 만발한 모습이 지금의 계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산의 명소의 섬을 더욱 가까이 볼 수 있도록 산책도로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작은 고깃배들이 보여 클로즈업을 해봤습니다. 해맞이 공원은 인공연못을 조성해서 그 주위를 거닐게 해놓았습니다. 마치 작은 오륙도 섬 같았습니다.
봄이 다 가기 전에 멋진 바다와 아름다운 봄꽃을 만끽하는 것이 어떨까요? 지금까지 K의 발걸음이었습니다.